고양이를 키우다 보면 특정 냄새에 반응하여 고개를 휙 돌리거나 입을 반쯤 벌리고 얼어붙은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고양이들은 왜 특정한 냄새에 강하게 반응하는 걸까요? 혹시 그 냄새가 위험하다고 느끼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고양이가 싫어하는 대표적인 냄새 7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고양이의 후각은 사람보다 20에서 30만 배 정도 민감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람이 구분할 수 있는 냄새의 종류는 약 10,000개이지만 고양이는 이보다 20에서 30배 더 많은 종류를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고양이가 일상생활에서 특정한 냄새에 유독 민감하고 때로는 과하게 거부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후각이 생존 본능, 식별 능력, 감정 반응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고양이는 환경 속의 냄새를 구분하고 위험성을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상한 음식, 독성이 있는 식물 냄새 등은 고양이에게 강한 경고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후각 정보는 후각 망울에서 처리된 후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로 전달됩니다. 이 구조는 고양이가 특정 냄새를 단순한 감각이 아닌 과거 경험이나 감정과 연관된 자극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병원에서 경험한 스트레스와 함께 기억된 알코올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 연동 반응은 단순히 냄새에 대한 기호가 아니라 예전 기억이나 감정을 다시 떠올리는 뇌의 작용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왜 이런 구조를 갖게 되었을까요? 고양이의 조상 리비아 살쾡이들 때문입니다. 리비아 살쾡이들은 현재 고양이처럼 냄새를 통해 주변의 위험 요소를 감지해 왔습니다. 썩은 음식, 부패한 냄새, 독성이 있는 식물, 포식자의 채취, 이러한 냄새들이 위험하다라는 게 고양이에게 유전되었습니다. 식초나 시트러스 계열의 냄새는 발효나 부패 가능성을 암시하고 알코올이나 방향제처럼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냄새는 자연에 없는 냄새이기에 고양이가 경고 신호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비강 구조는 사람보다 훨씬 복잡하고 민감한데요. 고양이의 비강 내부에는 휘발성 화학물질에 반응하는 수용체가 빽빽히 분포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사람의 콧속이 흑백 텔레비전이라면 고양이의 콧속은 4K 초고해상도 텔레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양이에게 강한 향기나 냄새는 단순히 불쾌감을 넘어 실제 통증이나 신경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양이는 인공화학물질에 대한 해독 능력이 낮은 편입니다. 간에서 독소를 분해하는 UGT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특정한 방향제나 에센셜 오일 성분은 체내에 축적되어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양이에겐 어떤 냄새가 왜 위험하고 싫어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담배 냄새. 사람과 마찬가지로 고양이가 싫어하는 대표적인 냄새입니다. 니코틴, 타르, 일산화탄소, 벤젠 등의 유해 화학물질들은 고양이의 후각 수용체를 자극하고 눈과 호흡기를 자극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담배 연기의 입자는 고양이의 털에 달라붙어 그루밍 과정 중 입으로 들어가 간접 흡연에 의한 중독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흡연 가정의 고양이는 비흡연 가정보다 림프종, 구강암 등의 발병률이 2에서 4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박하 냄새. 박하 계열의 냄새는 멘톨 성분으로 인해 고양이에게 냉감 자극과 신경계 불편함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멘톨 오일은 고양이에게 독성을 유발하는 에센셜 오일로 분류되며 과도한 노출 시 호흡기 문제와 중추신경 억제를 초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 동물학대 방지협회에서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플로럴 계열, 라벤더, 제라늄, 장미 등. 플로럴 계열 향수나 방향제는 라벤더 오일, 제라늄 오일, 장미 추출물 등을 포함합니다. 이들 중 일부는 고양이에게 간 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라벤더에 포함된 리날롤이나 페놀 화합물은 고양이의 간에서 쉽게 분해되지 않아 중독 증상으로 유발할 수 있고 피부 접촉이나 흡입만으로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식초 냄새. 강한 산성 성분인 사세트산을 포함한 식초는 고양이의 코 점막에 강한 자극을 줍니다. 이로 인해 고양이는 식초 냄새에 노출되면 머리를 돌리거나 자리를 피하는 회피 행동을 보이는데요. 식초는 고양이 훈련용 기피제로도 쓰이지만 반복적 노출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 냄새. 손소독제, 의료용 알코올 등에서 발생하는 휘발성 알코올 분자는 고양이에게 강한 자극을 줍니다. 고양이는 알코올 냄새를 공포 자극으로 받아들이며 빠르게 자리를 피하거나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코올 성분은 휘발성과 자극성이 강해 고양이의 후각을 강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냄새. 바나나 껍질에는 이소아밀 아세테이트라는 휘발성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인공향료로도 사용되며 고양이의 후각 수용체에 자극적인 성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고양이는 바나나 껍질을 가까이 대면 도망가거나 뒷걸음질 치는 행동을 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호가 아닌 생리적 불쾌감을 의미합니다. 고양이 화장실 냄새. 아이러니하게도 고양이는 자신이 배출한 대소변 냄새도 일정 수준 이상 강하면 스스로 기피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청결을 매우 중요시하는 동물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배변 후 모래가 제대로 덮이지 않았거나 오래된 배설물이 남아있는 경우 고양이는 화장실 사용을 꺼리게 되며 스트레스나 배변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저희 집 야옹이들은 된장과 고추장 냄새를 싫어하는데요. 다양한 자료를 찾아본 결과 그 이유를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된장과 고추장은 발효된 식품으로 강한 휘발성 유기산, 아밀류, 에스터류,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고양이에게는 이러한 강하고 복잡한 냄새가 부패 또는 배설물처럼 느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고양이가 위에서 언급한 냄새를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양이도 개체차가 존재하며 성격, 성장 환경, 학습된 기억 등에 따라 특정 냄새에 대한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냄새는 스트레스보다 편안함을 더 많이 제공했다면 고양이는 학습을 통해 그 냄새를 중립적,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이유들로 고양이의 후각이 예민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만큼 생활 환경에서 냄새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족의 일원인 고양이와 공존을 위한 실질적인 냄새 조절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무향 제품을 사용하자. 청소세제, 방향제, 섬유유연제 등 강한 향보단 무향 또는 저자극, 천연 제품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고양이 생활 반경 주의. 고양이가 주로 머무는 공간에선 디퓨저나 캔들은 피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셋째, 알코올 사용 후 접촉을 미루자. 손소독제나 알코올을 사용한 후에는 시간을 두고 고양이와 교감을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넷째, 고양이 화장실 관리는 자주 하자. 주기적인 모래 교체와 감자 캐기는 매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고양이의 감각을 이해하는 행동입니다. 강제적으로 특정 냄새에 적응시키려 하기보다는 고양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방향으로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이 유대관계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후각은 세상을 이해하고 살아남기 위한 중요한 감각입니다. 고양이가 특정한 냄새에 강한 반응을 보인다면 결코 예민함이나 변덕이 아닌 생존 본능과 감정기억, 생리적 민감성의 복합적인 결과물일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좋은 향기라고 여기는 것들은 고양이에겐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기준이 아닌 고양이의 감각 체계에 맞춘 배려가 필요합니다. 고양이의 거부 반응을 통해 어떤 환경을 좋아하고 무엇에 스트레스를 받는지 파악해보고 환경을 조성해 줍시다. 결국 고양이의 코끝 반응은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언어를 이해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고양이와 더 깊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싫어하는 7가지 냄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시청하신 집사님들께서도 함께하는 반려묘들이 어떤 냄새를 싫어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고양이에 대한 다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